의성군은 코로나십구 집단면역 형성을 위한 긴급 예비비 이억 육천만 원을 확보해 지난 십일 백신접종센터 구축을 완료하고 접종센터 개소에 대비한 현장 준비사항을 점검했습니다. 군은 이날 현장 점검에서 중앙재해대책본부 지침에 따른 코로나십구 백신접종센터 기준 요건인 냉난방시설과 환기시설, 장애인 이동 편의시설, 주차공간 확보 사항을 비롯해 접종 대상자 이동 동선과 백신 보관시설 등에 대해 중점적으로 점검했습니다. 또한 접종센터 외부에 설치한 주민대기실과 의료진 및 유관기관 대기실, 탈의실, 폐기물 보관소 등의 설치 상황에 대해서도 면밀히 살폈습니다. 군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센터로 지정된 의성체육관에서 전체 군민 오만 천사백팔십팔 명 중 접종 대상자 사만 칠천칠백삼십일 명의 칠십 퍼센트인 삼만 삼천육백구십이 명을 목표로 정부의 대상자별 우선순위에 따라 순차적으로 백신 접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군민들이 불편함 없이 순조롭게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사전 준비에 철저를 기하고 동시에 코로나십구 방역에도 긴장을 놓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